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네, 아크 서바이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에 이어서 집을 다 지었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침대랑 뭐 나무 상자 같은 거 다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 네, 보관함 설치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세 개. 와, 파라사우롤로푸스. 이거도 나중에 조련해서 타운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침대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여기다가 침대 만들어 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저번에 말했던 대로 한번 이제 새총을 제작해서 공룡들 기절시켜서 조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총 제작. 자, 이건 칠 번에 장착을 해줄게요. 자, 새총.
오케이.
와. 아. 아, 돌을 쏴서 이제 공격을 하네요. 한번 이 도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빵.
쭈빼기 쭈빼기.
빵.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쭈빼기 쭈빼기.
오. 자, 일단, 네, 기절이 된 것 같고요. 죽은 거랑은 다르죠? 오, 열매 넣어주니 먹습니다. 이야, 귀엽네요. 오, 도도의 이름을 지어줍시다. 이름은 나중에 지을 거고요. 자, 제가 오면, 와, 따라오네요. 굉장히 귀엽죠? 이야. 오. 와. 네, 도도는 이렇게 주울 수가 있네요. F 두 번 누르는 게 버리는 겁니다. 던져. 자, 일단, 네, 도도는 여기 안에 집어넣을게요. 던져. 네, 한번 도도도 조련을 해봤으니 이제 다른 공룡들도 조련을 해봐야죠. 자, 일단은 네, 볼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어, 근데 여기 트리케가 꼈네요. 자, 그럼 한번 얘 한번 기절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예. 오! 이거 기절 된 거죠? 오! 얘가 아마도 열매를 먹겠죠? 이야, 첫날에 굉장히 무서웠던 트리케를 한번 조련을 해볼 수 있겠네요. 오, 조련 중. 네, 조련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리트로사우루스도 있는데 마지막 단축 아이템 슬롯에 먹이를 넣어 조련하세요. 얘 고기 먹나요?
Nope.
아니네요. 그럼 얘 열매를 먹겠죠? 오. 와, 얘는 좀 많이 오래 걸립니다. 자, 일단 조련을 하고 미리 나올 수 있게 이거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원하는 게 얘를 조련을 하는 거거든요. 야생 암컷 디몰포돈. 얘 이거 먹겠죠? 오, 예측샷. 오, 기절했다. 와, 잠깐만요. 이거 거의 죽을 것 같은데. 와, 피가 일 점 육이 남았습니다. 자, 지금 세 마리를 동시에 조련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트리케랑 지금 얘를 열매를 먹여가지고 조련하는 거랑 얘를 고기 먹여서 조련하는 거랑. 오, 디몰포돈을 조련을 했습니다. 오, 얘도 죽을 수가 있네요. 와, 이거 뭐야. 이야, 트리케라톱스까지 조련이 됐습니다. 이제 얘까지 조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리트로사우루스까지 조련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네, 이 디몰포돈한테 공격 명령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멋지게 때리네요. 자, 일단, 네, 저기에 파라사우롤로푸스가 있고요. 이야, 생김새가, 네, 오, 여기에 뿔이 있습니다. 자, 한번 던져보면,
뚝배기.
오케이.
쭈, 쭈빼기.
오, 야, 파라사우롤로푸스 조련이 됐습니다. 오, 드디어 조련이 됐습니다. 이야, 이렇게 한번 내 공룡들 한번 조련을 해봤는데, 다음번에 내 더 강한 공룡들 한번 조련해보고, 이제 아까 전에 활과 화살을 열었기 때문에 사냥도 한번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